네, 제가 퇴근하다가 어, 이 아파트를 보고 잠깐 내렸는데 여기가 바로 천동의 어, 리더스 시티예요. 음, 이쪽은 사, 그리고 이제 요게 바로 그 현대, 효동 현대 아파트죠. 그리고 저거는 뭐 휴먼시아. 그런데 이게 사 블럭이 있고 오 블럭이 있는데 지금 저쪽 방향이 신흥마을 아파트, 예, 그리고 이쪽 반대편이 어, 부사동으로 가는 거죠. 근데 여기가 내년 그 사 블럭은 내년 어, 이십사 년 십칠월, 칠, 팔월 정도가 아마 입주가 되는데 천삼백삼십 세대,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제 사 블럭 내년 이십사 년 십이월 정도에 이제 입주가 되는 그게 한 이천백삼십 세대, 합치면은 한 삼천오백 세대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삼천사백 세대죠. 그래서 어, 여기 부분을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아파트는 전매가 가능해요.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마 사 블럭은 삼억 팔천, 삼십사 평, 삼억 팔천, 삼억 구천, 사억 이렇게 최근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또 오 블럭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그건 사억 뭐 천, 사억 이천, 사억 삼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마 세대가 어, 내년에 입주지만 삼천사백, 삼천오백 세대가 된다면 대단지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지하철은 이제 신흥, 신흥역이 있어요. 저 사이에 신흥역이 있기 때문에 어, 지하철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저 뒤편으로는 어, 신흥마을 아파트가 있고, 저 어진마을 아파트가 있고, 그리고 제가 아까 보였던 효동의 현대 아파트가 있고, 아마 이 전체적으로 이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면은 어, 대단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상권이 좀 발전을 하고 해서 어, 구석에 갖추면은 음, 값어치가 사억 이상은 되지 않겠습니까? 적어도 한 오억 가지 않겠어요? 어, 매매, 어, 피가 붙은 거를 감안해서 아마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, 오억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? 어, 천동의 리더스 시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 좀 비가 내리긴 해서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, 그래도 지나가다가 갑자기 건물이 좀 보여서 어, 찍고 갑니다.
어, 나중에 날씨가 좋으면 다시 한번 어, 찍도록 할게요. 뭐 차 소음도 많이 들리고 하는데 현장 이미지를 좀 생생하게 전달하려고 어, 나왔습니다. 자, 사 블럭 어, 천이백삼십 세대, 오 블럭 어, 이천백삼십 세대, 어, 그리고 삼십사 평 기준으로 가격은 어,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 사이로 어, 형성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 어, 이십사 년 칠월에 입주고 어, 오 블럭은 십이월에 입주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쭉쭉 올라가고 있죠? 네, 감사합니다.